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소개할 게임은 R2비트입니다. R2비트 특징은 게임이 어렵지 않고 간단하고 세련된 화면, 개인 모드와 팀 모드 지지, 풍부하고 다양한 음악, 다양한 난이도 한 자리에 있으며 매력적인 포인트는 레이싱과 리듬으로 결합된 새로운 개념의 캐주얼 게임입니다. 두 번째로 소개할 게임은 검풍입니다. 검풍의 특징은 무협 판타지 배경을 기반으로 한 MMORPG 게임으로 빠른 레벨업, 무한 보스 전투, 끊임없는 경쟁을 기반으로 매력적인 포인트는 다양한 컨텐츠에 참여하여 긴장감 있는 플레이가 가능한 무협 판타지 MMORPG입니다. 게임 상세 가이드가 너무 많아서 참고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게임은 AVA입니다. AVA 특징은 최다 국가에서 열광하는 대표 FPS AVA이고 매력적인 포인트는 치열한 전장의 느낌을 영화적 연출 기법으로 극대화하는 겁니다. 웅장한 사운드와 현실적인 효과를 볼 수 있으며 영화에 버금가는 뛰어난 연출력을 더해 숨막히는 느낌을 생생하게 재현을 해줍니다. 게임 특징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만약 이 AVA 게임하기 전에 참고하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이상으로 게임 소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